대연 롯데캐슬 레전드 39평 매수하면서 잔금일을 11월 말로 맞췄습니다. 가을장 되면 전세가 오를 것을 예상하시는지 궁금하고 모든 아파트가 전고점을 오르는 것은 아닐 텐데 이 롯데캐슬 레전드는 향후 2년, 4년 뒤 전고점 가까이 갈 것으로 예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여아 둘, 초등 미취학이고 래미안 포레스티지 38평 살고 있는데 교육 때문에 6개월 내 팔고 사직으로 가려고 생각 중이에요. 어디가 좋을까요?
이번에 이제 참 매수 타이밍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딱 3천 벌고 들어갔죠.
대연 롯데캐슬 레전드 39평 매수하면서 잔금일을 11월 말로 맞췄습니다. 가을장 되면 전세가 오를 것을 예상하시는지 궁금하고 모든 아파트가 전고점을 오르는 것은 아닐 텐데 이 롯데캐슬 레전드는 향후 2년 뒤 4년 뒤 안에 전고점 가까이 갈 것으로 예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자, 그러면 우선 대연 롯데캐슬 레전드로 다시 갑시다.
네.
바로 여기네.
네.
자, 대연 롯데캐슬 레전드를 보면 일단 세대수 많고, 그 다음 8년차 아직까지 연식도 괜찮고 2917세대니까 세대수도 괜찮고 브랜드도 괜찮고, 그다음 학교 끼고 있고 역 끼고 있고, 사실 실거주 및 투자로 버릴 게 없죠.
끼고 있고.
그 말은 뭐냐면 수요자가 상당히 좋다라는 거죠. 실수요자도 좋아하고 투자자도 좋아하는 이런 단지죠. 그리고 지금 현재 분위기, 이거는 내가 조작하는 게 아니잖아요. 고객 눈으로 보는 거잖아요.
네. 맞죠.
사실 대연 DIL이 인기가 더 좋아야 되는데 지금은 레전드 보는 사람이 더 많죠.
음. 음.
그만큼 관심 있는 사람이 많은 단지입니다.
음.
그래서 자, 일단 11월 말인데 가을장 되면 저는 전세는 부산은 더 오를 거다.
음.
왜냐면 얘가 전세 추세를 봐야 되거든요. 근데 전세 이제 아실에서 안 나오죠. 매물량 다시 나오나 보네. 아, 안 나와요.
아, 안 나오네.
예, 지금 제가 다른 데이터를 일단 보면 전세가 계속 감소 중이거든요.
음. 네.
부산은 전세가 없어요.
음.
전세난입니다.
음.
이게 제가 <laughs> 작년부터 계속 말했던 게 부산은 전세난이 올 거다.
음. 음.
전세난이 올 거다 이랬거든요. 부산은 이제 현재 전세난이 됐고, 그러면 앞으로 전세난이 안 되려면 공급 물량이 많아야 되는데 남구 일부 있지만 사실 부산 전체가 공급량이 작단 말이죠.
음. 많아야죠. 음. 음.
그리고 다수는 남구도 있지만 사실 에코델타 시티로 많단 말이죠.
음. 음.
근데 이 중부상권, 도심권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는 이번 가을장에 전세가 좀 더 많이 오를 것 같아요.
맞죠. 예. 음.
올 봄은 상대가 안 될 정도로 이번 가을이 더 많이 오를 것 같습니다.
음. 가을이.
올 봄은 눈치 빠른 사람들만 전세 없네 였던 분위기였다면 올 가을은 많은 사람들이 부산 전세 없구나라고 느끼는 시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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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확실히 지금 다른 단지를 가도 좀 뭐, 좀 메인 단지들은 전세가 진짜 많이 없더라고요.
네. 진짜 많이 없어요.
예.
올 봄에는 학군지, 사직동, 대연동 이런 데가 전세가 없었고요.
음, 음.
지금은 이게 다 퍼져가지고 전반적으로 전세가 없어요.
예. 전반적으로, 예, 맞습니다.
완전 하급지 빼고는.
예.
예. 그래서 올 가을에는 전세가 오를 가능성이 저는 더 높다고 보고, 이분은 11월 말 잔금이잖아요.
음, 네.
저는 최대한 전세를 좀 11월 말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 26년 1월에 제니스 입주니까.
11월 말. 맞죠.
예.
예.
잘 맞춘 것 같아요. 이것까지도. 그리고 이제 전고점 오르는 거는 저는 이제 2년 앞으로 그 1급지가 지금 부산이 어떻냐면요. 전고점의 92%까지 왔습니다.
아, 92%요.
예. 그래서 이게 트럼프 월드 센터 1이거든요.
와, 거의 다 왔네요. 네.
트럼프 월드 센터. 이제 이거 보면 이게 전고점이 17억 5천까지 갔었습니다.
네.
17억 5천인데 지금 마지막 거래 올해 제일 많이 된 거는 16억입니다. 16억.
매매로 보면 16억.
매매로 보면 16억이잖아요.
와,
그러면 그냥 단순 계산으로 16 나누기 17.5 하면 자, 거의 91%까지 갔잖아요.
네. 91%.
근데 우리 부포터님이 그냥 잘 모르는 상태에서 대구가 더 큰 도시예요?
네. 네.
부산이 더 큰 도시예요?
부산이죠.
네, 맞죠?
부산입니다.
예. 그러면 범어 힐스테이트가 대구의 대표 단지거든요.
네.
힐스테이트 범어가.
범어
그러면 얘는 전고점이 17억이었습니다. 자, 볼까요? 17억.
17억.
예. 그 다음에 23년도는 얼마냐면, 자, 16억 6천.
와, 거의 더 올라왔네요.
예, 지금 거의 그냥 단순 차트로 봤을 때 거의 비슷하죠.
<laughs> 네.
예, 거의 전고점 다 왔습니다.
네.
맞죠?
네.
그러면 부산이 <laughs> 더 좋은 도시인데도 불구하고 대구보다 부족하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음, 음. 맞죠.
예.
예.
근데 이미 대구는 지금 폭락장 중에 지금 이미 거의 전고점에 거의 다 왔어요.
음.
17억 중에 16.6을 찍었단 말이죠.
음. 음.
예, 얼마야?
고
16.63 나누기 17 하면 97.8%입니다.
97.
예.
어.
그럼 부산은 그러면 16억에 트월센 사겠어요?
음.
16.6억에 힐스테이트 범어 사겠어요? 외지인이라 하면.
투월센 사죠.
맞죠?
<laughs> 투월센 사죠.
<laughs> 그래서 저는 부산이 아직까지 더 좀 투자자가 봤을 때는 트월센이 매력적이다.
예. 음. 음. 음.
그래서 부산이 매력적이다 라고 봐지고, 서울을 보니까 2년 만에 전고점 돌파를 했거든요.
음. 네.
그러면 지방이기 때문에 3년, 4년 안에는 전고점 가지 않을까 싶고, 근데 이제 대연 롯데캐슬 레전드는 1급지는 아니잖아요.
음. 맞죠.
예, 그러니까 이제 2년까지는 조금 봐야 될 것 같고, 한 3, 4년 안에는 거의 전고점 육박하게는 오지 않을까.
예. 네. 음. 음.
약간 돌파를 하거나 육박하게 오지 않을까.
약간 지금의 트월센 정도로 네, 정도까지 좀 더.
네, 예, 트월센 정도나 좀 더, 2년 안에 트월센 정도 올 것 같아요.
네.
왜냐면 급지는 대연동에서 조금 끝자락, 대연동에서 역세권 중에서는 좀 끝자락인데,
맞죠. 예. 음.
DIL이 호재가 받쳐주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예, 이게 악재가 아니고 호재입니다.
예. 호재죠, 호재.
예, 왜냐면 DIL이 가격을 계속 치고 가니까 한때 얘가 순간적으로 해운대 자이급 가격이었다니까.
예. 음. 어, <laughs> 먹골역에.
8억에 분양했는데, 예, 피가 붙어가지고 9억이 됐잖아요.
<laughs> 아, 네.
그때 해운대 자이가 9억이 있었다니까요. <laughs> 그러면 이 입지 대비 조금 오버됐던 거잖아요.
음, 네.
근데 사람들은 이게 9자를 딱 찍으니까 대형 롯데가 싼데 하면서 7억까지 촥 오른 거단 말이죠.
음, 그렇죠. 예.
그럼 이제 입주장 되면 얘가 안 오를 거냐? 저는 더 오를 거라 보거든요.
음, 음,
그럼 얘도 좀 더 오르겠죠. 예. 그래서 저는 입지가 살짝 해운대보다는 딸리니까 조금 아쉽지만, 근데 호재가 또 그거를 메꿔주고 있기 때문에, 예, 저는 한 4년 안에는 충분히 찍지 않을까, 전고점은 충분히 찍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받쳐주니까. 음,
자, 다음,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
맞죠? 맞습니까?
네.
여아 둘, 초등 미취학이고 래미안 포레스티지 38평 살고 있는데 교육 때문에 6개월 내 팔고 사직으로 가려고 생각 중이에요. 어디가 좋을까요? 그리고 사직이 아니라면 어디가 좋을지.
네.
점점.
자, 래미안 포레스티지 38평 일단 가야 되죠.
음, 네.
비과세가 되나요, 이분이?
온천 래미안.
비과세가 되면 저는 뭐 팔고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만약에 비과세가 안 된다면 세 주고 세로 들어가는 방법도 있기는 합니다. 세금이 너무 많다면. 이제 11억 3천이네요. 맞죠?
아, 11억 3천.
예, 11억 3천이면 저는 일단 교육은 그래도 사직동이 제일 좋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이제 남자는 보통 사직 롯데를 좀 선호하고요.
음, 음.
여자는 그 레이카운티를 좀 선호하는데 더 신축의 대단지니까.
레이카운티.
근데 사직동 살아도 괜찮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냥 이렇게 같은 가격군이라면 사직 롯데와 레이카운티를 비교해서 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음, 음,
레이카운티가 사실 요새 좀 overshooting이 되고 있거든요.
음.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레이카운티가 지금.
근데 이게 빠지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네.
그러면 투자적 측면까지 조금 더 한다면 얘가 지 가치 대비는 그러니까 사직 롯데랑 저는 비슷하게 가야 된다 보거든요.
음, 음, 네.
비슷하게 가다가 예, 일단 비슷하게 가야 될 것 같은데 좀 더 먼저 가고 있어요.
음, 음,
그러면 저는 무난하게 그냥 사직 롯데를 가는 게 제일 나을 것 같기는 합니다.
음, 무난하게.
예.
대신에 좀 평수는 좀 줄이셔야겠네요.
네네, 34평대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네.
근데 입지는 여기가 워낙 좋기 때문에.
음, 음,
그리고 여아지만 사실은 남자 아기를 두고 있는 분들은 무조건 여기 사직 롯데로 좀 볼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음, 갈 수밖에 없겠어요. 여기는 보니까.
예, 예, 왜냐면 여고초에서 여명중으로 바로 100% 가거든요.
<laughs> 저, 여명중.
제가 이제 요 동네 살아서 그 여고초, 여고중 다 나왔거든요.
네. 음. 아, 대장님도 그럼 여명중 나오셨어요?
예, 예, 여고초, 여중, 명중 딱 이 테크 트리로 저희 부모님에 의해서 이제 딱 이렇게 갔었어요.
아, 딱, 어, 네, 예,
그러니까 이 동네 실정을 너무 잘 아는 거지. 그냥 여기 계신 분들은 이사 갈 생각을 못 합니다.
음. 할 수가 없겠네요, 이거는.
네, 예.
네.
마치 지금 센텀파크처럼.
네. 음.
근데 이제 센텀파크는 걔 혼자서 이 학군을 유지하면서 그 인프라를 가지고 갔다면, 얘는 사직 롯데와 사직 쌍용동, 사직 아쌍가 여고와 이런 아파트들이 같이 가다가 레이카운티가 들어와 버렸고, 또 위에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가 들어왔고 포레스티지도 들어왔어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쌍. 음. 네. 음. 음. 맞죠.
거리는 있지만 이 사람들도 사직동 학원가를 보낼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여기는 향후 한 10년간은 부산에서 학군지로서는 가장 인기 좋지 않을까.
음.
요 아시아드 대로 라인 따라서는 그럴 것 같아요.
음.
부산은 신축 따라서 학군이 조금씩 바뀌기 때문에 서울이라든지 대구는 구축이라도 그 동네 무조건 가야 되거든요.
음. 네. 음.
학군을 교육을 위해서는.
네.
근데 부산은 신축 따라서 학군이 조금씩 바뀌는데 신축 대단지가 위아래로 다 들어왔습니다.
음. 음.
그래서 사직동 학원가가 여전히 좀 견제할 것 같고, 저는 간다면 레이카운티 아니면 사직 롯데를 가야 되는데, 레이카운티는 조금은 overshooting이 먼저 가고 있으니까 그럼 상대적으로 저는 사직 롯데를 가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아니면 사직 아쌍의 평수를, 아 이건 없네. 그냥 30평대네.
음. 그냥 34평이 200입니다.
그냥 사직 롯데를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제일 무난하긴 해요. 예.
예. 9년 차면 아직까지 뭐 괜찮고, 예, 이렇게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남는 돈을 어떻게 좀 잘 활용하는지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음. 음.
예. 사랑해유님, 저는 그래서 사직 롯데를 제일 추천드립니다.
음.
구해줘 아파트라고 해서 이제 저랑 용소장님 해가지고 구해줘 아파트 진행을 하거든요. 1차적으로 상담을 해드리고 단지픽, 그 다음에 현장 답사, 그 다음 부동산 계약 때 대출 및 법무사까지도 다 소개 및 이제 다 알아봐 드립니다. 그래서 거의 올인원 서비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를 지금 이제 할인해서 55만 원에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파트 필요하시는 분들은 구해줘 아파트 요거 한번 참여해 보십시오.